지금 나오신다면 안전운전하셔야겠습니다. 새벽부터 광주 전남에 눈발이 날리기 시작했는데요. 현재 광주에는 일 점 일 센티미터의 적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구름 모습 보겠습니다. 호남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눈발이 굵어지고 있는데요. 낮까지 눈이 이어지다가 차츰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전남 북부에는 이에서 칠 센티미터, 전남 남부와 광주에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 예상됩니다. 현재 광주가 영하 일 점 이 도지만 찬바람 때문에 체감온도 영하 사 도 가까이 뚝 떨어져 있는데요. 오늘은 눈뿐만 아니라 추위 대비도 필요하겠습니다. 다른 지역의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화순 영하 일 점 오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. 찬바람 때문에 체감온도 이보다 이, 삼 도가량 더 떨어져 있습니다. 낮에는 곡성과 구례 사 도, 순천 오 도에 머물겠습니다. 오늘 해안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어오겠고요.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. 이번 영하권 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지겠고요. 다음 주 월요일에 또 한 차례 눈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